와, 이 노래 다 아시죠? 조수미? 키메라? 이 노래가 슬픈 곡일까요? 기쁜 곡일까요? 글쎄, 저도 잘 몰랐는데요. 음악동화 읽으면서 알게 됐답니다. 이 이야기는 모차르트의 마술피리의 대표 아리아 곡으로서 이런 이야기가 숨겨져 있어요. 옛날 옛날에 타미노 왕자와 파미노 공주가 살았답니다. 둘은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자라스트로에게 공주가 잡혀가요. 여왕께서 우리 딸을 구해오면 둘이 결혼을 시켜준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구해러 갔어요. 갔더니 자라스트로 나쁜 놈 아니었던 거지. 나쁜 놈 아니었어. 너무 착해. 이 모든 계략은 밤의 여왕이 저주를 퍼부으면서 일어난 스토리였답니다. 이때의 사악한 마녀인 밤의 여왕의 저주를 퍼부으면서 불렀던 음악이 이 노래. 자, 이 노래 슬픈 곡일까요? 기쁜 곡일까요? 정말 무서운 곡이랍니다. 이렇게 음악동화 알고 들으면 너무너무 잘 들리는데요. 음악동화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음악은 아는 만큼 들리고 듣는 만큼 이해가 된답니다. 똑똑한 엄마들이 알아야 할 이야기 제1탄. 오늘은 저와 함께 음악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아이들은 뱃속에서부터 엄마의 심장 소리, 바깥 세상의 다양한 소리들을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음악적 감각을 배웁니다. 그래서 클래식 음악으로 태교 많이 하셨죠? 저는 삼바로 했는데 덕분에 태어나면서부터 리듬감에 집중하고 빠른 반응을 보이는데요. 영어 잘하라고 한글 잘하라고 동요들 많이 들려주셨을 거예요. 다양한 음악적 소리는 아이에겐 창의력과 상상력을 길러주는 최고의 자극 요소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와, 꽃들이 만개하고 따뜻한 햇살이 비치죠. 뜨거운 여름엔 햇빛이 날 너무 째려봐. 그래서 나가기가 싫어. 보세요. 늘어지잖아요. 지금같이 찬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가을은 축제의 계절이랍니다. 자, 커피 선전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낙엽 떨어지기 시작하죠. 자, 이번에 낙엽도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은 겨울을 한번 만나볼게요.
확실히 차분하고 그래요. 이거 이현우 아니에요? 비발디의 사계지요. 자, 이처럼 음악만으로도 계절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 속에는 느끼는 감정이나 표정, 움직임을 상상할 수 있으니까 아이에게 감성 교육은 음악 교육이 최고겠지요. 다양한 듣기는 청각 발달을 자극해주고 외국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우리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 외국어 잘했으면 좋겠죠? 그러려면 듣는 기술이 중요합니다. 듣는 기술을 길러주는 음악만큼 좋은 것이 없기 때문이에요. 잘 들어야 잘 말하고 듣는 기술은 곧 말하기의 기술과 같거든요. 어릴 때부터 다양하고 복잡한 라임으로 이루어진 가사 없는 음악을 많이 들으면 언어들을 수용하고 모방할 수 있는 귀와 입을 갖게 된답니다. 말귀를 잘 알아듣는 수용 언어와 말을 잘하는 표현 언어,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교육이 바로 음악 교육입니다. 단순 글자를 읽고 쓰는 것보다 언어력과 어휘력이 풍부한 아이로 길러주는 것이 먼저겠지요. 음악은 자기조절 능력도 배울 수 있는데요. 어머님들 아이들에게 악기 하나씩은 다 가르치시죠? 어떤 거? 아마 피아노일 거예요. 악기를 가르치는 이유는 산만한 아이들에게 집중력을 길러주는 좋은 도구이기 때문이지요. 저는 사실 피아노 소리보다 아쟁을 좋아하는데요. 제가 이처럼 아쟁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요. 다양한 악기 소리나 음악부터 먼저 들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다양한 악기를 어렸을 때부터 듣고 보고 자란 아이들은 그 악기를 배울 때 집중력이 훨씬 좋아진답니다. 요즘은 창의 융합 인재를 요구하는 교육으로 변하고 있어요. 다양한 관찰력과 집중력, 폭넓은 어휘력, 이 모든 요소를 길러줄 수 있는 음악동화 이젠 필수겠지요?